올리브영 대표 간식템이죠. 요 베이글칩 리뷰를 준비했습니다. 칼로리도 굉장히 적당하면서 저는 완전 추천드리고 싶은데 가장 인기 많은 세 가지 맛 리뷰해볼게요. 리얼 피자 베이글칩. 음, 그 벌집 피자 그 향이 확 납니다. 약간 피자빵 먹고 싶을 진짜 강추해요. 오, 뭔가 시나몬 초코 향이 진짜 확 나.
초코향을 감싸는 그 겉에 코팅된 시나몬 맛이 약간 더 감칠맛을 올려주는 느낌이에요.
마냥 달지만도 않으면서 이거는 진짜 아이스 아메리카노랑 잘 어울릴 것 같고, 이 허니버터 베이글칩 다른 거에 비해서 이게 포화 지방이 현저히 낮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이 맛을 항상 사 먹고 있어요. 매일매일 먹으면 안 돼요. 대신에 넷플릭스 볼 때나 치팅할 때 이거지. 음, 속죄의 맛.